어, 테크그램 많이 뚫렸네.
거의 다 뚫렸을걸 이제?
그러네. 다 뚫렸어. 유승아, 너도 많이 뚫렸냐?
음, 뭐가?
테크그램 쳐봐. 검색에서 맨 우측 보면 테크그램이라고 있거든?
아, 그러네.
그걸 누르면 테크 송신기 떠?
안 뜨는데?
테크 송신기 안 뜬다고?
떠.
없어, 나는.
테크 송신기가 없다고?
어,
처음에서 맨 첫 번째에서 두 번째 거에 있어.
없어. 비어있어.
없다고?
사진 찍어서 보내봐. 카톡으로.
진짜 없다니까. 테크 복제기 다음 거잖아. 없다고.
왜 없지?
라, 그 라그를 떠야 되나?
라그를 깨야 되네 그러면.
아, 이러고 송신기 못하는 거 아니야?
지금 못 하는 거야. 너 거기 안 뜨면. 아, 라그를 깨야 되나 보다. 잠깐만. 아, 야, 라, 라그를 깨야 되나 보네.
아,
이따 라그 깨러 가자. 유승님 못 깨면 재미없으니까.
라그를 내가 그러니까 해양 재료를 모을 테니까
라그는 힘드냐?
그,
육지에 있는 재료를 너네 둘이서 모아. 그러면.
아휴, 그게 안 뜨냐. 아.
아니 베타만 깨면은 송신기 깨지거든? 그러면 레, 라그 가가지고 오늘 그냥 베타를 깨자.
그니까.
어.
다시 서버 하나 정해놓고.
어. 서버는 백구십이라고 있거든?
일구.
어. 거기서 현재랑 나랑 둘이서 포드 한 시간 동안 까면서 <laughs> 보스 들어갔다.
너무 많냐?
어, 넘어왔고 지금 간다. 여기 포드 넣어줘. 자, 그냥 마나에다 넣어놓을게. 가져가.
자, 이제 넣자. 아, 왜 안, 재료 구하려면은.
야, 여기서 가져가, 이거. 이거.
나도 마나가름 하나 가져가야지, 집에서. 내 푸드 더 없냐?
여기 있어.
야, 삼십 초 남았다. 삼십 초 남았어. 빨리, 빨리, 빨리 해.
야, 여기, 여기.
걔는 지났어.
됐다, 됐다.
어, 걔는 지났어.
지난 건, 아니, 유승아, 그냥, 아니, 지난 거, 지난 거는 나 줘, 그냥. 유승아, 지난 거 나 줘. 나 어차피,
응, 안 지났어. 그거 넘어가면 돼.
저건 어떡하냐?
그냥 내가 챙겨갈게.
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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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
포탑, 포탑.
아, 포탑? 아.
내가, 내가 챙겨갈게. 마지막 내가 마무리할게.
내가 백구십 가서 그러면은 빨리, 빠르게 해놓고 있을게.
집에 마나가름 몇 마리 남았어?
유승아, 일단, 아, 마나가르마 아, 충분히 있고, 유승아, 가면은 렉스들, 그, 아까 풀어놨던 데 있지?
몇 개 가야 돼? 응? 음.
거기에다가 풀어놔. 걔네들 피가 없거든? 일단 혹시 모르니까 여기다가 원소 넣고 가야지. 일단 안전하게 렉스 집어 넣은 것도 다행이다.
낚시에서 메갈로도 잡을 수 있냐?
아, 아니.
아, 됐다. 나도 넘어간다. 난 그럼 바로 바다로 가겠어.
인물별 가는 중이야.
오케이.
어우, 반짝반짝거려. 이 분 남았어. 너네들은?
야, 지- 나, 나도 다 뺐어.
나 다 뺐어.
나만 남았네. 백이십 초 남았어, 나. 아, 이제 주차를 할까? 그냥?
어, 그대로 가도 되지.
어, 가, 마지막에 하면 되니까.
잠깐만.
한다?
그러면은 내가 일단은 만화를 타고 할 테니까, 어.
어, 호의해. 아, 유승이도 많아 타, 그러면. 유승아, 타고 갈 거야.
만나가는 거 타고?
어, 타고 가.
타고 뭐 그냥 넘어가면 돼?
어.
아니, 후에 그냥 레드 오벨로 와.
어디로 가? 오백?
일단 레드 오벨은 없고 아무도. 일단 레드 오벨 없어.
여기서 이제, 만화가라면 비켜. 비켜, 비켜. 여기, 여기서 비켜. 이제 너 집어넣어.
여기서 집어넣을까?
어, 너도 집어넣어.
패스 다 옮겨야 되잖아. 그치?
음.
야, 확실히 세 명이서 하니까 금방 한다. 와.
아, 그니까. 나도 그 생각하고 있어, 지금.
아,
그리고 더 정렬을 잘하고 있어, 그때보다.
다 막았어.
이 정도면 충분해.
가자.
오케이.
아, 얘들아 고생했다, 진짜. 가자.
간다. 튕기지만 말아라. 아, 잠깐만.
어.
나 마지막 맥스 안, 안 꺼냈다.
아, 그러네. 여기 한 자리 있어.
여기서 꺼내, 여기서 꺼내 그냥.
어.
가자.
꺼, 꺼냈어, 꺼냈어.
어.
어, 까먹을 뻔했네.
아, 제발 뒤치기만 안, 왔- 안 왔으면 좋겠다.
갑니다.
이때 공격당하면 어떻게 돼? 다 죽어?
아니, 죽진 않아. 제발 튕기지만 말아라. 제발.
오케이. 튕긴 사람.
나.
안 튕겼어.
난 튕겼어.
오동이 튕겼어. 아, 씨.
아, 그거 명령 안 되는데.
야, 뭐냐 이거 뭐, 뭐가 날라오는데?
야, 다 자, 자율공격으로 해놨대. 아, 하필 내가 튕기냐. 아.
그러게, 왜 하필 너냐?
일단 타, 일단 타 싸워야 되는 거 아니야?
어, 맞아. 아.
야, 일단 싸워.
어.
일단 명령어를 설명해줘.
나 지금 하고 있으니까 너 계속 그거나, 그거나 줘.
일단 드래곤 먼저 때려야 돼. 드래곤 점사.
용, 영 점 사라고?
어, 용부터 해야 돼. 용부터.
불 뽑, 불 뽑는네?
어, 용, 용 먼저 잡아야지. 안 그러면 못 깨. 공격해? 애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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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어, 다행이다, 다행이다. 아, 나 아예 공격 안 할까봐.
버프를 주마!
어때, 어때? 지금 상황.
지금 잡고 있어. 테크들 안장 먹어야 되고.
아, 제발 그만 죽어.
아, 안 돼.
있었거든. 원래 내가 유티 타고 있었으니까 거기 정착점
나무 큰돌 옆에?
아, 유승이한테 포드도 있구나.
나무
참.
렉스 어떻게 넣니?
아니야.
아,
야, 나 니 거 못 챙겼다. 아, 니 거 방금 봤는데, 아. 어, 많이 죽었어.
와, 이 개피.
최, 어,
아니, 그니까 드래,
바이골렘 때문에 그럴걸, 바이골렘.
아니, 드래곤을 점사 안 하면은 이렇게 돼. 그러니까 드래곤을 빨리 죽이고 안 죽이고의 차이야, 이게.
어, 초반, 초반에,
어, 걔가 몇 번 날았다고 했을 때 나 솔직히 못 깰 줄 알았어.
나는 이제 끝나.
어, 고생했다.
아, 아.
네, 그래도, 그래도 송신기 되는지 한번 확인해봐.
아, 한번 타봐야 되겠다. 어, 송진기는 확인하고 가야지.
어,
에이, 테크 몇 마리나 잃었는데, 씨.
어, 그러니까 드래곤 죽이고 죽어서 다행이긴 하다.
아, 만약에 그 전에 죽었으면은 또 했었어야 돼. 아, 지금,
그러니까 탈 수 있어?
음,
아유.
오케이, 고생했다.
고생했다, 야.